안녕하세요, 우인 엄마예요. 어, 오늘은 추석 연휴가 끝나고 우인이랑 쇼핑을 왔어요. 오늘 폭풍 쇼핑을 해볼 예정인데, 여기가 용인에 있는 링크맘이라는 육아용품 대형 쇼핑몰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저도 이런 데 처음 와봤는데, 기본적으로 저가, 제가 예전에 베이비페어를 한번 가봤어요. 거, 그때 어, 부, 뭐 브레짜나 뭐 유모차 뭐 크게 필요한 것들을 몇 개 구입했는데, 저희 아이가 지금 백이십 일이 됐잖아요. 그래서 백이십 일 때 지금 필요한 것들을 한번 쇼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우인이에게 필요한 용품들을 사러 나왔습니다.
저는 애기 용품을 최소한으로 사고, 선물도 솔직히 많이 받았지만 최소한으로 너무 짧게 쓰기 때문에 신생아 때는 그렇게 절약해서 살고 있는데 그거 제일 잘한 것 같고, 지금은 저희 사 개월째 되는 아이의 놀이용품들 좀 두뇌 발달이 좋은 것들을 좀 예, 해주고 싶어서요. 그런 것들도 좀 보려고 합니다. 꼬꼬맘, 이거 우리 아이 필수품이에요. 예, 꼬꼬맘. 이 친구 제일 친한 친구. 어, 문어도, 땡신 문어도 있네요. 어, 땡신 문어 하나 사, 꼬꼬맘 질릴 수도 있으니까 땡신 문어 하나 사야겠다. 예, 문어 친구 하나 구입하겠습니다. 과감하게. 원래 저는 잘 안 사는데, 쇼핑 잘 안 하는 스타일인데, 문어 친구 하나. 아이의 놀이를 위해서는.
우인이를 위해서라면 거침없는 스타일이네요. 오늘의 주인공 김우인 씨가 직접 테스트에 나서셨습니다. 만족스러워 보이시는데요.
이나 이거 뭐야? 사자. 사자. 우와. 어우. 뭐뭐뭐뭐. 왜? 아, 신난다. 멍멍멍. 왜? 다 잡아먹겠다. <laughs> 오인띠. 어구 좋아한다. 오인띠. 어거 해봐. 빵빵. 어, 이십 분, 이십, 이거 정도면 이십 분 용량 나와요. 예. 요 정도면 이십 분. 어, 이거 좋아. 물고기. 물고기. 우인아 뭐 갖고 싶어? 뭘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 하나 사주자.
다른 장난감들도 한번 좀 둘러볼까요?
아, one year. 음. 십팔 months, 육 months. 귀엽다. 쓰리 months. 이거 우리 우인띠한테 딱 맞는 것 같은데. 촉감놀이 고슴도치 애착 인형. 우인띠가 할 수 있는 거는 삼 months인데 별로 없네. 아까 도치개밖에 없네. 이것도 사주고 싶은데 이거는 목 가누기가 돼야지 하는 거잖아. 우인띠는 뭐 선차 타고 싶어요? 어, 우인띠 이거 사줄게 엄마가. 이건 사실 아빠의 로망의 아빠의 카라 그러더라고요.
둘러보니 교구들도 있더라고요.
교구가, 아이 교구가 프레, 프레벨이랑 몬테소리가 있는데 저희 아이도 이제 교육을 들어가야 되는데 한번 프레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애기들 이렇게 소리 들으면서. 그리고 지금은 오감각 교육 시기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아, 지금 오감각 교육식이에요?
그렇죠. 이게 다양한 촉감을 좀 애기들이 많이 만져보고 물고 빨게 해줘야 돼요.
아. 어.
그래서 이런 것들. 이렇게. 애기들이 처음으로 이제 발달 같은 걸 시작할 때 이런 거 이제 뽑기 놀이 하면서 이런 걸로 손 근육 키우고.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음.
그래서 어, 같은 촉감 찾고 이러면서 이제 그쵸, 촉감 놀이 하는 거예요.
음. 아, 여기에. 음.
이게 뭐지?
음.
어, 그럼 발에다 한번, 얘는 보들보들하대. 어?
음.
아이, 신기해.
음.
잡아볼까?
음.
응?
어머, 어머, 어머.
옳지, 잘 잡네. 책 같은 거 보여줄 때 좀 길게 봤으면 좋겠잖아요, 애기가.
예, 애는 막 이, 십 초면 끝나던데.
그럼 그쵸, 그쵸. 이거 잠깐만 조금만 옆으로 갈까?
예, 십 초면 끝나.
음, 그러면 애기가 이렇게 보일 때 그냥 쫙 보여주고 그러면 삼 초, 사 초 뒤면 딴 데 봐요.
음. 예.
그럼 그렇게 하지 말고 이게 뭐야?
예.
토끼가 귀가 쫑긋쫑긋하네. 좀 이렇게 계속 시선을 갈 수 있게 한다던가 아니면 시선이 얘가 책이 먼저 움직여.
어, 어, 어,
잘 보네. 우와. 어? 펭귄은 날개를 파드닥 파드닥 움직인대. 안녕. 어? 개구리는 위아래로 점프 점프. 잘 보네. 어, 잘 보네요. 이런 건 엄마가 초점 연습도 많이 시켜주고 잘 보여준 거예요.
음, 음, 어. 잘 봐요?
잘 보는 거예요. 이 정도.
응.
잘 봐요.
이제 수면에 관련된 용품들을 좀 볼까 합니다.
저번 영상에도 봤다시피 저희 우인이가 잠자기 전에 좀 칭얼대는 편이에요. 그래도 저번 영상보다는 백 일이 지나고 좀 나아지긴 했는데 잠시만요. 어, 우인띠 왜? 어. 자체 검열했는데 아직 싸진 않았습니다.
신생아와 함께하는 외출은 호락호락하지 않네요.
쉽지가 않아요. 아기를 데리고 어디 나오면. 그래도 이제는 요즘에 외출이 좀 잦아져서 쉬워졌습니다. 어인띠 갑니다.
기저귀도 갈았으니 아까 보려고 했던 수면 관련 용품들을 다시 찾아봅니다.
저희가 지금 아이 재울 때 쪽쪽이를 꼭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이 쪽쪽이가 너무 빠져요. 그래서 아, 이 쪽쪽이가 안 빠지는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와, 여기 쪽쪽이 신세계다. 진짜 예쁜 거 많다. 이 쪽쪽이가 안 좋다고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이게. 근데 우리 아이는 지금 쪽쪽이 없으면 잠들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 잠들기 전에 여기 꼭 필요하더라고요. 우리 애기도 여러 개 해봤는데 가장 좋은 건 실리콘 재질이 제일, 아, 이, 여기가 착 붙더라고요. 여기서 붙고, 어, 이게 좀 작은 거는 좀 잘 빠져요. 그래서 약간 좀 넙떡한 거. 근데 나는 이런 모양 있는 것도 해봤는데 제일 좋은 건 이렇게 실리콘으로 된 게 제일 좋더라고.
그래서 일단 요거 하나 사고 요, 요 모양으로 요거 살까? 좀 밝게. 네. 요 두 개. 요거는 세, 한 번도 안 써본 거야. 어, 여기 스와드롭 제품이 많네. 그러니까 애기 저희 모로반사가 너무 심해가지고 육 개월 때까지 모로반사를 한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 허리띠 하는 거랑 이거 다 있어요. 다 해봤어요. 근데 이거 입혀도 입히는 순간 태열 퍼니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래서 저는 투피스로 그냥 바지 안에 손 넣어서 그렇게 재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스와드롭 제품도 추천합니다. 합니다만 저희 애기는 이것보다는 음, 투피스로 바지 안에 손 넣어서 이거 다 있어요. 이유식도 곧 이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유식 하기 전에 행동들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 아이에 따라서 다른데 그 사람 먹는 걸 입을 뻔히 쳐다보거나 밥이 조금 모자람을 느낄 때 그때 이제 이유식을 해줘야 된다고 하는데 또 묻고 싶은 거예요. 저도 그 타이밍을 언제 잡아야 할지, 책대로 육 개월 정확히 해야 될지, 아니면 우리 아이가 이렇기 때문에 예, 좀 그 시기를 언제쯤인지 알고 싶네요. 여러분 좀 알려주세요. 아, 그리고 이거 치발기. 이거 다 지금 치발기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 이거 딱 잡고 물고. 근데 우리 아이는 용품보다는 옛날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앞에 있는 가재 손수건, 옷, 옷을 쪽쪽 빨더라고요.
이번에는 아기의 안전을 위해 필수인 매트 코너입니다.
매트를 이제 곧 깔아야 되거든요. 아이가 사 개월 정도 되면 매트 시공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아직 뒤집기를 안 했는데 뒤집고 기면 이걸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신발을 벗고 편하게 이용해 달라니까 이거를 밟을 수 있나? 아, 좋다. 굴러도 애기가 편해야 되니까. 아, 이게 더 폭신하긴 한데 이게 좀 딱딱한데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이것도 괜찮다. 이제 사 개월인데 곧 매트 시공해야 돼.
아, 네네네.
몇 개월 정도부터 원래 하는 거예요?
근데 보통 신생아 전에 미리 구매해 놓기도 하시고요.
아, 네.
그래서 기거 이제 배밀이 하고 그러면서 이제 거의 준비하니까 신생아부터 먼저 준비해 놓으셔도 되세요.
아, 지금부터요?
네네네. 네.
보통 이렇게 거실 전체를 다 까는 건가요? 아니면 이렇게?
아, 지금은 이제 아이들 가드도 같이 하실 예정이시면 이 폴더 매트가 훨씬 더 적합하세요. 네.
그러면 두 돌 전까지는 가드를 보통 하나요?
네네네.
그러면 시공은 좀 크고 쿵쿵거릴까 봐 하는 거고, 이거는 좀 애, 애기 때는 한 네 살까지도 요거를 쓴다고요?
거라서. 네, 맞아요. 네네. 네네, 괜찮아요. 방향으로 접어가시면 돼요. 여기까지.
요렇게?
네, 계속 접으시면 돼요.
아, 이렇게 하고 아, 이거 하고 청소하고 또 이거 깔아주고? 뭐가, 뭐가 돼 있었어?
끼임 방지 처리되어 있어요.
아, 여기, 끼- 아, 여기, 어, 그러네. 안 끼네.
약간 관리면에서는 요 슬림 백매트가 좀 더 수월하세요.
관리는 이게 수월한데 저게 장점은 뭐예요?
저의 장점은 이음새가 하나니까 깔끔해요.
아, 보기가.
보기에 깔끔해요.
이- 이쁘건 이게 훨씬 이쁜데 접는 거는 이게 내가 편하대, 이게. 네. 집에 가서 집 사이즈 보고 정해야 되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필수 용품들도 좀 둘러볼까요?
어? 우리 애기 분유 사야 된다. 저희 아기는 압타밀 일 단계를 쓰는데, 아, 이런 거 꼭 얼룩 제거제. 얼룩 제거제? 똥이 옷에 묻으면 나 처음에 그냥 세탁기에 넣었더니 누렇게 그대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엄마가 하는 말이 애벌 빨래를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애벌 빨래를 하는데 요거 얼룩 제거제 이게 애벌 빨래용으로 쓰면 안, 안 좋을까? 그치? 어, 요거 괜찮겠네요. 아, 필수품이죠. 방수요. 애기가 언제 어디서 오줌을 쌀지 몰라요. 그래서 기저귀를 갈라고 할 때도 오줌을 지리는 경우가 있어서 옷도 다 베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방수 커버는 필수예요. 우와, 변기도 있어. 우와, 대박. 이거 뭐야? 아, 여기서 똥 싸나 봐.
여기저기 둘러보다 보니 벌써 두 시간이나 지났네요.
멘붕이에요, 지금. 너무 용품들도 많고 사가고 싶은 것도 많은데 부피도 너무 막 크게 차지하고 그래서 일단 택배 주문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인이가 좋아하는 아까 그 뭐지? 마지막 그 장난감들 사고 싶었는데 신랑이 더 검색해보고 사자 그래서 그거는 못 사고 가네요. 그냥 소소하게 쇼핑했습니다, 오늘. 예. 이것도 고민해보고. 아, 애기 데리고는 아무것도 못 사겠다. 아무것도. 아무것도.
말은 저렇게 해도 또 분명 씩씩하게 잘해낼 보라씨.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